콩아,
안녕하세요. 김집사입니다.
콩아, 마중 나왔어?
집사가 요즘 까미네 밤 10시쯤 올라옵니다.
엄마 마중 나왔어. 짱이도 있네.
아이들은 집사가 안 와서인지 집사가 늦는 날에는 창문 밖으로 나와서 기다리는 듯 합니다.
짱아, 저 뒤에 누구 까미네. 까미도 있네.
이제 여름이 시작되고 장마가 시작되나 봐요.
오, 귀여운 짱이. 아유, 이쁜 짱이.
집사는 꿉꿉한 여름을 아주 싫어합니다.
짱아, 짱아, 까미야.
습한 장마철은 너무너무 싫어해요.
많이 늦었지?
고양이들은 무덥고 습한 여름이 와도 투정도 부리지 않고 주는 대로 먹고 견뎌냅니다.
응? 콩아. 응? 아이고.
만약에 동물이 말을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듣고 싶은가 라는 질문을 보았는데
콩아, 기타 사료인데, 아이고. 내가 줄 건데 또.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파요라는 단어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예나야, 니 좋아하는 비닐레 사료 섞어놨는데 왜 내나 안 먹노? 예나 얼른 먹어. 예나 얼른 먹어.
공감이 100배 되는 단어지요.
예나야, 니도 먹어.
아파요.
어이구야, 왜 안 먹노?
동물들은 참 착하지요. 주어진 대로 잘 살아주니까요. 할미가 왔습니다. 할미가 아이들 먹이려고 참치쌀을 물고 나갑니다. 아이들은 엄마가 물어오는 고기와 집사가 올려놓은 사료를 먹습니다. 아이들 생김새가 몹시 궁금해서 가까이 다가가도 잘 보이질 않아요. 부지런한 엄마 덕에 아이들은 잘 크고 있네요. 집사가 다가가니 아이들 지킨다고 하악질을 합니다. 확실히 겁이 많은 아이는 뒤에 있고 담벼락 밑으로 떨어졌던 아이는 호기심이 많은지 항상 엄마 옆에서 제일 먼저 먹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나중에 밥그릇을 가지러 나오니 아이들이 담 밑으로 전부 내려와 있었어요. 할미는 아이들에게 올라오라고 울음소리를 냈지만 아무도 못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못 내려와. 못 올라가서 저러나.
폰을 늦게 들고 나와 그 장면을 못 찍었네요. 할미는 아이들과 담 위로 올라가는 걸 포기한 듯해요. 나무판을 다시 가져다 놓아야겠습니다.
못 내려와. 못 올라가서 저러나.
할미는 아이들과 어디로 갈지 많은 고민을 하네요. 할미는 집사 한번 아이들 한번 번갈아 쳐다보았어요. 집사는 할미 보는데 나무판을 가져다 놓고 올라가라고 말을 했지만 할미는 결심한 듯 아이 셋을 데리고 어두운 골목길로 사라져갑니다.
아이들은 엄마 따라 아무것도 모른 채 총총총 신나는 걸음을 걸어갔어요. 그저 바라보는 집사는 눈물이 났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가져다 놓은 나무판도 벽돌도 사람들이 치워버리니 집사가 도와줄 방법이 없어요. 골목길을 여기저기 옮겨다니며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 고양이들의 삶이 정말로 고단합니다. 집사는 그냥 돌아갈 수가 없어 할미가 어디로 이사했는지 찾아가 봅니다. 좁은 골목길 사이의 집들은 기침만 해도 다 들려서 조심히 걸어갑니다. 기름통 옆에서 밥 먹던 진주가 여기서 지내나 봐요. 방금 진주가 지나갔어요. 진주는 TNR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밭을 만들어 고양이 들어오지 말라고 울타리가 쳐져 있어요. 여기서 아이들 셋과 살만한 곳은 집사 눈에는 보이질 않습니다. 그나마 담벼락 위는 빈집들이 있어 비도 피하고 했을 텐데 아이들이 아래로 내려가니 할미는 이사를 결심했나 봅니다. 할미는 아이들과 어디에 있는 건지 집사는 걱정과 한숨이 나옵니다. 근처에 밥자리 할 만한 공간도 없어요. 문만 열면 보이는 밭이라 사람들이 보이면 치워버릴 것 같습니다. 집사는 산 밑에 집을 하나 구해서 고양이를 부를 수 있는 피리를 불어 밥 시간이 되면 밥 먹게 하고 거기서 놀고 잠자게 하고 싶어요. 할미를 찾았습니다.
글로 이사 왔나?
옥상 장독대에 아이들을 숨겨놓았어요.
글로 이사 왔어?
갈 곳이 여기뿐이었을까요? 곧 비도 내릴 텐데 아이고 어쩌면 좋아요. 할미와 아이들이 불쌍해 미치겠네요. 밥이라도 든든히 먹게 가슴살을 추가로 갖다 주었어요. 집사는 새벽 1시까지 혹시 돌아올까 나무판을 두고 기다렸으나 오지 않아 돌아왔습니다.